영어로 된 음악 관련 상식 퀴즈를 풀고 시험 빈출 단어 학습.
Question 21.
정답은 2번 gut, 동물의 창자입니다. 바이올린 줄은 전통적으로 어떤 재료로 만들어지나요? 바이올린 줄은 전통적으로 동물의 창자로 만들어졌으나 현대에는 강철이나 합성 소재도 사용됩니다. 단어 체크.
Material.
물질, 재료, 자료.
String instrument.
현악기,
Brass instrument.
금관악기,
Percussion instrument.
타악기,
Tradition.
전통, 내장, 배장.
Gut. Question 22.
정답은 1번입니다. 바이올린을 연주할 때 사용하는 나무 막대는 무엇이라고 불리나요? 1. 활, 2. 지판, 3. 지휘봉, 4. 막대기. 활은 말총으로 만든 털이 달린 나무 막대로 줄을 문질러 소리를 냅니다. 단어 체크.
Bow.
보호활, 바우 인사하다.
Arrow.
화살.
Used to.
하곤 했다.
Be used to.
하기 위하여 사용되어지다.
Be used to aim.
하는데 익숙해지다.
Question 23.
정답은 3번 피치카토입니다. 바이올린 연주자가 활 대신 손가락으로 줄을 뜯는 기술은 무엇이라고 하나요? 피치카토는 활 없이 손가락으로 줄을 뜯는 연주 기술입니다. 단어 체크.
Pluck.
뜯다.
Rainbow.
무지개.
Red.
빨.
Orange.
주.
Yellow.
노.
Green.
초.
Blue.
파.
Indigo.
남색.
Violet.
보라색.
Question 24.
정답은 3번입니다. 현대 바이올린의 발상지로 간주되는 나라는 어디인가요? 이탈리아의 크레모나 지역은 스트라디바리를 포함한 많은 위대한 바이올린 제작자들의 고향입니다. 단어 체크.
Consider.
고려하다, 간주하다.
Considerable.
상당한.
Considerate.
사려 깊은.
Considering.
를 고려해 볼 때.
Question 25.
정답은 2번 가문비나무입니다. 바이올린의 위판을 만드는데 주로 사용되는 나무는 무엇인가요? 1. 단풍나무 2. 가문비나무 3. 흑단 4. 마호가니. 가문비나무는 소리를 효과적으로 울리는 특성 때문에 바이올린 위판에 사용됩니다. 단어 체크.
Primary.
주요한,
Primary school.
초등학교,
Elementary school.
초등학교, 단풍나무,
Maple. Spruce.
가문비나무, 흑단.
Ebony.
구독, 좋아요 누르고 다음 문제 계속 함께해요.